류삼영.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동작을 지역위원장
예!
동작을 지역위원장 류삼영 인사드립니다.
와!
유삼영, 유삼영.
여러분, 선거가 언제입니까?
사,
내일입니다.
사월 이일입니다.
이,
선거가 어느 지역에서 있습니까? 몇 동입니까?
상도, 사동,
이동,
맞습니다. 상, 아니, 상도, 사동, 상도, 이동.
상도, 이동.
사월 이일 날 사동과 이동에서 보궐선거가 있습니다.
오, 와!
아십니까? 날짜는 사월 이일이고 장소는 사동과 이동이에요. 주민들이 잘 모르고 계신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광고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 선거는 재보궐선거예요. 재보궐선거는 투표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많이 자기 편을 많이 몰아오는 쪽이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래, 우리 적극적인 이런 민주당 지지자들은 문제가 없는데 우리를 지지하면서도 표현하지 않는 샤이 민주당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월 이일 상도 사동 상도 이동에서 투표에 적극 해야 하는 샤이 민주당 지지자들 많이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와!
여러분 한 사람이 오늘부터 내일 투표까지 열 명의 샤이 투표자들에게 전화로 투표를 독려하시면 여기 계신 분들 천 명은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우리 민주당의 지지자들을 투표장으로 이끄는 게 이번 선거의 관건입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는 아시다시피 구의원, 단순히 구의원을 뽑는 선거가 아니에요. 윤석열 파면하는 국민의 의사를 보여주는 선거입니다.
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파면해야 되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윤석열 파면하려면 내일 많은 표가 민주당으로 와서 국민이 윤석열의 파면을 원한다 보여줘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호소드립니다. 여러분은 당연하시겠지만 여러분 주변에 이웃에 열 명 정도를 투표장으로 이끌어서 샤이, 많은 샤이 민주당 지지자들이 사월 이일 사동 이동에서 투표한다면 우리는 필승합니다.
와!
송동석 후보 젊지 않습니까?
예.
젊은 후보가 사동이동 동작구를 위해서 일하고 싶다 하는데 여러분 기회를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밀어줍시다.
네.
그리고 이번 선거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윤석열을 탄핵하는 선거입니다. 투표가 곧 윤석열의 파면을 뜻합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투표가 파면이다.
투표가 탄핵이다.
투표가 파면이다.
투표가 탄핵이다.
송동석은 당선되고
송동석은 당선되고
윤석열은 파면이다.
윤석열은 파면이다.
투표가 파면이다.
투표가 파면이다.
감사합니다.
와!